충북이 블록체인 산업 육성을 위해 충북 블록체인진흥센터를 개소했습니다. 블록체인 생태계 조성과 지역경제 발전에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CBITV 조아라입니다. 지난 10월 충북의 블록체인 산업 육성을 위해 충북 블록체인진흥센터가 문을 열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충북 블록체인진흥센터의 김성곤 센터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김성곤입니다.
네, 충청북도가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블록체인 기술 육성을 위해 충북 블록체인진흥센터를 개소했는데요. 먼저 센터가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인지 도민들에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블록체인 기술은 유엔뿐만이 아니라 이게 다보스 포럼 같은 어떤 세계적인 기관들이 미래에 가장 큰 성장 잠재력을 가진 기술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 한 5년 이내에 한 10배 이상의 어떤 시장 성장할 것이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각국도 마찬가지로 이런 블록체인 기술을 진흥시키기 위해서 소위 무한 경쟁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우리 정부 차원에서도 과학기술정보부가 내년에 200억을 출연해서 블록체인 기술을 육성하겠다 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충청북도에서도 이런 블록체인 산업이 하나의 어떤 지역 기반의 어떤 사업뿐만이 아니고 이 국가, 나아가서는 이제 세계로 뻗어갈 수 있는 그런 블록체인 기업들을 만들기 위해서 충북의 어떤 그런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한 블록체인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서 한 어떤 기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사실은 이게 이 충북 블록체인 진흥센터가 우리나라 공공기관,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나 정부뿐만 아니라 이 블록체인 진흥센터라는 이름을 가진 이제 최초의 공공기관이 되는 거죠. 예.
네, 그럼 블록체인이 명확히 어떤 개념인지 좀 더 쉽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블록체인을 이야기를 할 때 그냥 글로벌 신뢰 네트워크라는 말을 하는데 이런 기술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하면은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은 인터넷상에서 벌어지는 어떤 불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어떤 가장 핵심적인 기술, 그리고 그걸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 인터넷상에서로 상대방을 믿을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거래가 이루어지거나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는데, 이 블록체인 기술이 바로 이런 인터넷상의 불신의 문제를 해소한 어떤 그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네, 블록체인이라는 개념을 짧게 들어봤는데요. 실제 적용 사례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그 인터넷상의 어떤 불신, 사실 인터넷상의 불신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 전반의 어떤 불신의 문제와 관련이 있는 거는 뭐든지 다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요즘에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보조금 문제, 그게 국가 보조금이든 육아 보조금이든 이런 것들도 이제 사실 블록체인의 그 기록이 된 정보들은 그 위조나 변조를 할 수가 없고 해킹해서도 할 수도 없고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 내역들을 블록체인에 기록을 하게 된다면은 그 보조금으로 가지고 뭐 스타벅스 커피를 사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 편의점에 가서 맥주를 사 먹는 이런 그게 아니라 실제로 그 용도에 맞게 뭐 육아용품이나 이렇게 목욕용품, 분유 이런 것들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만드는 그 시스템으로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그게 바로 블록체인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예.
네, 블록체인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또 정부에서는 앞으로 이 블록체인 기술을 금융뿐만 아니라 물류나 제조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적용을 검토 중인데요. 이에 발맞춰 충북 블록체인 진흥센터가 우선적으로 추진해야 할 사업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들도 이제 지금 그 보조금이라든지 아니면 후원금 이런 거를 이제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는 어떤 그 시스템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이 지역 특화 산업으로는 오송단지 바이오헬스나 아니면 태양광 관련한 어떤 그런 블록체인 서비스들을 플랫폼을 만들어서 한번 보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많은 분들이 블록체인에 대한 개념은 잘 알고 있지만 블록체인의 장점과 잠재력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센터가 이를 검증하기 위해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을 펼칠 거라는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데요. 이에 관련된 중점 과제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그 뭐 가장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블록체인에 기록된 정보들은 이 위조나 변조를 할 수가 없고 마찬가지로 해킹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조금 이 공공 부분에 전반적으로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이제 이 공공 부분뿐 아니라 일반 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홍보가 가장 큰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 공무원들이나 아니면 일반인들을 상대로 이런 블록체인 홍보 활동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뭐 이런 홍보를 할 수 있는 강연이랄까, 예를 들면은 뭐 도청이나 시군 단위로 그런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홍보 활동, 그다음에 일반인 대상으로 홍보 활동 이런 것들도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거 외에 이제 수반하는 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어떤 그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는 그런 그 새로운 이 신뢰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그런 것들을 하나씩 둘씩 이제 고민을 하고 또 한번 실제로 실생활에 접목시킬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센터의 기반 조성을 마쳤습니다. 앞으로 충북 블록체인 진흥센터의 활성화와 센터의 역량 강화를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일 예정인지, 또 충북 블록체인 진흥센터가 나아갈 방향과 계획에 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제가 가장 그 중점을 두고 싶은 사업이 바로 인재 양성 사업입니다. 블록체인이라는 새로운 기술이 이게 새로운 기술이다 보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전문 인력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저는 이제 독일에서 오랫동안 있었는데요. 독일에 있으면서 그 블록체인 전문가들을 그리고 그런 기업 컨설팅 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제가 물어본 이야기가 뭐냐면은 어떻게 하면은 그 한국에서 우리나라의 당신의 기업을 유치를 할 수 있겠느냐 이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사람들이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은 뭐 재정적이나 금융 지원 이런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전문 인력이 부족하다. 그래서 전문 인력을 양성할 수 있는 그리고 그걸 꾸준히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면은 자기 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그 기업들도 충분히 그런 유입 동기를 만들 수 있을 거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실제로도 지금 우리나라의 블록체인 인력은 주요 경쟁국 대비 한 20% 수준으로 굉장히 낮은 거고요. 그래서 이 좀 블록체인 인재 양성 사업을 좀 키워가지고 이걸 장기적으로는 국가 인정 교육기관 정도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게 이제 첫 번째 제 목표고요. 또 하나는 이제 충북 블록체인, 충북에 대한 어떤 블록체인 생태계를 조성을 해서 이쪽에서 창업을 하고 새로운 기존 기업들을 유치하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한 어떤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법률 연계 서비스인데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대형 로펌과 업무 제휴를 통해서 이 충북 지역에서 새로운 창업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좀 할 때 아니면 기업을 하는 과정에서 그런 법률적인 어떤 부분이 있다면은 그런 법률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이 교육생들에 대해서는 뭐 장기적으로 어떤 이 기존에도 블록체인 새로운 기업들과의 업무 제휴나 MOU들을 통해 가지고 그쪽 취업을 이렇게 지원한다거나 좀 그런 부분들도 이제 생각을 하고, 그래서 기초 생태계를 만드는 게 조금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 생태계 기본적인 어떤 기반이 아직 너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당분간 좀 그런 쪽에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센터장님 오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충북 블록체인진흥센터의 김성곤 센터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앞으로 블록체인 산업의 건강한 발전을 위해 충북 블록체인진흥센터의 역할이 더 커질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힘차게 첫걸음을 내디딘 충북 블록체인진흥센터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